자, 다시 합시다. 굴려라 왕자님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자친구 추천이고, 룩시님이 선물해주신 엑스박스 패드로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GTA5에서 그런다고? 이번엔 요거 한번 해볼까? 이건 스테이지가 좀 다른 건가? 게자리. 야, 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개가 씨발 덩치가 커요?
ちょっと私ラブソングなんか歌えないのよ。歌えないったら歌えない。でもさ、どうしても歌えって言うんなら心を込めて歌って。信江なの？
広いとこは嫌い、狭いのが好き。あなたとほら、甘く切ない塊。巻き込んで、ああ、くっついて、パヤパ固まって、星降る街で今宵二人結ばれるの。
자, 이제 빨간 개도 붙습니다.
ドンマ秘密の地図を踊ろう。さあ転がって大きくなります。愛のミルキ ー甘い月を睨んでる二人燃えるように。
초록색도 붙나?
今もでじゃない巻き込み
어우, 징그러.
酔わせておじ。
게다리 좀 봐, 게다리.
やっぱ愛とか微熱とか情熱を胸にさ、しびれてまみれてくびれてしちゃったりとかしたいわけじゃない。だから結局さ、塊シンドロームなわけ。
広いとこは嫌い、狭い のが
이번 이쪽으로 가는 길이 막혀있네?
あなたとほら甘く 切ない塊、うん、巻き込んで、ああくっついて、パヤパ固まって星降る街で今宵二人結ばれるの。
라이브 봐라, 라이브.
かたまりマンボでじゃない巻き込み、かたまりマンボで体酔わせて王子。かたまりマンボでじゃない巻き込み、かたまりマンボでラララ酔わせて王子。
<clears throat> 93마리. 100마리. 저거는 아의 2의 개. 78%라고? 그러면 저걸 100%를 만들어야 되는 건가?
感じる。コスモを感じるわ。
코스 <laughs> 이거구나. 아까.
カニ座が奥歩きで帰ってきたのね。おいしそう。
<laughs> 아까 코스모가 느껴져. 이게 이거구나. 자, 저장하고. 아니, 그러면 게자리가 완성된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저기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요. 좀 확인 좀 해보자. 200, 104면 78%면은 100%가 아니니까 아마 이거는 아직 뭐 남아있다는 거겠지? 다시 한번 해봅시다. 다시. 자, 영상 안 끊고 계속 진행합니다. 내려와 이 새끼야.
ちょっと、私ラブソングなんか歌えないのよ。歌えないったら歌えない。でもさ、どうしても歌えって言うんなら、心を込めて歌えて、信江なの？
広いとこは嫌い、狭いのが好き。あなたとほら、甘く切ない塊
일단 목표는 게를 최대한 많이 먹는 건데 뭐 어쨌건 덩치를 키워야 게도 먹는 거기 때문에.
巻き込 んで、ああくっついて、あやぱ固まって、星降る街で今宵二人結ばれるの。かたまりマンボでうつざなつまき込み、月のリキュールときらめく星。かたまりマンボでうつざなつまき込み、かたまりマンボでラララ酔わせて王子。
はい、今度こそ思いを込めて歌っちゃいます。耳垢を30%ほど掃除してから聞いちゃってください。塊シンドロームって、ちょっと、また信江なの？
愛のかけらくらい拾い集 め
아까하고 TV 위치가 좀 바뀌었는데?
あ あなたと今秘密の地図を踊ろう。
아깐 TV가 이쪽에 있었거든? 조금씩 바뀌는 게 있나 스테이지가?
さあ転がって大きくなります。愛のミルキーウェイ、甘い月夜にランデブー、二人燃えるように。
아, 걔가 이걸 옮기고 있구나. 보니까. 80% 돌파했다고요? 언제 그런 말이 나왔어?
やっぱ愛とか微熱とか情熱を胸にさ、しびれてまみれてくびれていっちゃったりとかしたいわけじゃない。だから結局さ、塊シンドロームなわけ。
다 올라가라. 100마리.
広いとこは嫌い、狭いのが好き。
그래요. 일단
あなたとこは甘く切ない塊。
104마리.
巻き込んで、ああくっついて、パヤパ固まって、星降る街で今宵二人結ばれるの。
カタマリマンボでじゃない巻き込み、カタマリマンボでラララ酔わせて王子。カタマリマンボでカタマリマンボでラララ酔わせて王子。
아, 뭐, 시장. 오, 씨발, 걔도 튕겨나간다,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망했네. 그냥 시간은 지날 때까지 여기 있는 게 낫겠다. 저런 데 끼다니, 씨발. 그럼 이게 결국 아까 했던 거에 합산되는 게 아니라 그냥 처음부터 그냥 하는 거네, 그죠? 그러면 굳이 사실 더 할 필요는 없지. 자, 영상 끊습니다.